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구 절로 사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지 큐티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해설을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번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공식 일사로 문답 확인하기. 말씀 볼 때 공식하고 보는 거 명심하시면서 네, 그래야 뭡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말씀을 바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 공식을 주신 것이니까. 자, 그렇게 하시고 사십 절 말씀에서 하늘에 속한 것. 자, 이 말씀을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만주의 주인이 되시고 또 뭡니까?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 되시죠. 근데 이때 뭡니까? 창조와 통치는요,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으로 창조, 사랑으로 통치를 하시면서 또 뭡니까? 하나님 생명이시기 때문에요. 우리 모두 사는 것, 영혼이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말씀도 주셨는데 바로 말씀이 바로 뭡니까? 이것이 바로 영의 생명이죠. 그럼 뭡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말씀 따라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세요. 이, 이 말씀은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더불어 하나님 나를 만드신 나의 주인과 왕이시니까 바로 나를 만드신 주인, 왕, 바로 그분 뜻에 사는 것이 이 바로 순조가 되겠죠. 그런데 바로 말씀이 바로 하나님 그분의 뜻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땅에 속한 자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단 두 번째는 오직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 바로 하늘에 속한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말씀대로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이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 같으면은 영이 죽었기 때문에 선우가 죄를 통해서 영이 죽었어요. 죄를 통해서 사단이 들어와가지고는 사단은 죽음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와, 들어와가지고는 사단이 주인과 왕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하늘 속한 자가 되지 못하도록 하는 것, 하는 것이죠. 사단이 말씀대로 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오직 원하시는 거 우리가 무엇보다도 영의 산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까지 보내주시고 생명의 말씀까지 주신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 이와 같이 말씀 주셨다 했을 때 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가 말씀대로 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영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말씀은 영의 생명 사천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요, 말씀을 볼 수도 들을 수도 알 수도 행할 수도 없습니다. 한달 거 같으면 그건 다 외식이 됩니다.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라서 잘 겉으로는 헌 것 같지만서도 안 것 같지만서도요. 그러나 본 것 같지만 아닙니다. 다 외식입니다. 그래서 바로 뭡니까? 우리가 믿음 없이 본다 할 것 같으면, 영이 죽은 상태로 본다 할 것 같으면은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고 문자를 보는 것이죠. 그걸 안다고요? 그건 뭡니까? 바로 영의 생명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지식으로 받아. 이 말씀이 바로 뭐, 머리로 가는 것이요. 인간의 이성을 통해서 머리로 가. 그건 잘못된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사람이 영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는 뭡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 많이 받다가 죽는 것이 아니고요. 영이 살아야 돼요. 영이 살아야 돼. 아니 그것은 결국은 다 헛수고가 되고요. 괜히 그냥 속아가지고는요. 시간만 낭비하는 것이죠. 그 다음 네 번째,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그럼 우리가 뭡니까? 말씀대로 해도 죄가 된다. 외식의 죄가 되는 것이죠. 안 하면 불순종의 죄가 되고 결국은 다 죄를 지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바로 주인과 왕 되신 하나님께서 행하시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영이 죽었다. 그럼 사단이 시키는 거니까 안 되는 것이고 영이 살아야 산 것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구 삼아 하십니다. 그럼 영이 산다? 바로 뭡니까? 우리가 믿는 자가 되는 것이죠. 바로 믿는 자, 바로 뭡니까? 바로 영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 모셔드리는 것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믿으면 바로 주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그만큼 믿음은 중요한 거. 그러니까 오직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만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구 삼아 그분이 주인으로서 행하심으로 말씀이 되고 다 되는 것이죠. 믿음만큼요. 더불어 뭡니까? 말씀만 되는 것이 아니고 육적인 세상 삶도 다 그분의 주인과 왕 되셔 자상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믿기만 하면 그냥, 그냥 모든 게 다 되는 거죠. 믿음만큼 이렇게요. 그만큼 믿음은 참 중요한 거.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나의 주인과 왕이 되시고 따라서 그분 뜻대로 살아야 되겠는데 그분 뜻이 바로 뭐냐? 하나님 말씀이 바로 그분 뜻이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말씀은 안 된다. 왜냐? 그거 같으면 우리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의 방해를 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하나님 오직 원하시는 거, 죽은 영 사는 거. 바로 부모도 자식을 향해서 뭡니까? 공부 못하고 뭐 다 괜찮아요. 오직 죽지 않는 걸 원하, 원하는 것이죠. 근데 육에 죽으면 무덤으로 가? 끝나지만서도요. 근데 뭡니까? 영에 죽으면 지옥 가서 여러 고통당해. 더 끔찍하죠 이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직 원하시는 거 바로 죽은 영 사는 거. 그래서 독생자까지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지옥, 지옥이 비참한지. 그만큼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더불어 뭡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 할 것 같으면은 그거는 내가 한다 그러면 안 된다. 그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라서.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야 된다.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야 산 것만큼 성령 하나님께서 해주심으로써 말씀대로 되고 모든 삶도 다 하나님께서 하심으로써 산자가 된다. 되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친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뭐 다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또 나번을 봅니다. 믿음 받기 공식 일사로 문답 확인하기. 네, 믿음 참 중요한 것인데 받는 공식까지 주셨어요. 고맙지요. 문답 확인하기. 자, 그렇게 하시고 사십사 절 말씀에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네, 이 말씀을 하고 공식 대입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원하시느냐. 우리는 뭡니까? 로봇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권을 주셨어요. 자유의지로다가요. 그러면 사단의 무대뽀를 하지만서도 하나님 뭡니까? 그냥 이와 같이 인격적으로 대화하시면서 선택권을 주신 것이죠. 단 뭡니까? 이 선택권이 허락하신 이유가 죽음이 아니고 생명적을 택하는 것, 하나님 뜻을 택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랑 가운데, 하나님 사랑 가운데 우리 살라고 선택을 주신 것인데, 그럼 어떤 마음을 원하시느냐? 우리가 뭡니까? 이와 같이 믿음이 있는 자가 되고 영의 산자가 되고죠. 그런 마음이 없다. 그러면 있어도 미지근하다. 그러면 안 되죠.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야 돼. 최선을 다해서 바로 내가 말씀을 선택을 하고요. 선택권에 의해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이걸 선택을 해가지고 그렇게 되기를 내가 최선을 다해서 네, 성의를 보입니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 원하시고, 두 번째, 무엇하기 원하시느냐? 내가 마음만 해도가 되는 것이 아니고 사단의 방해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간절한 기도, 부르짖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부르짖는 기도, 그분의 도움을 청하는 것이죠. 간절히 믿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더불어 그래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요. 부르짖는 기도요. 기도는 바로 뭡니까? 기도는 그분 뜻에 나를 맞춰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분 뜻이니까 말씀에 나를 맞춰가는 거. 그게 바로 부르짖는 기도가 되는, 기도가 되는 것인데, 내 뜻 이루고 싶, 난 편하게 살고 싶어요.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그건 내가 주인도 왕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원하시고, 두 번째 뭡니까? 부르짖는 기도를 원하십니다. 세 번째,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럼 이때 뭡니까? 하나님은 주인 되시고 우리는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건 우리가 맡았잖아요. 맡은 자에겐 구할 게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충성이 말하면 뭐냐? 내가 마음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도움 청하는 기도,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인데 바로 이 충성도 그분 뜻에 맞아야 돼 이게요. 벗어나면 그만큼 죄를 짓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 뜻에 맞춰 충성을 해야 되는데 충성하면 어떻게 되느냐? 충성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마음을 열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그럼 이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누가 있습니까? 사단이 있잖아요. 사단은 죽음의 영이고 주님은 생명의 영이시기 때문에 영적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전쟁이 일어나면서 그 다음 사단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충성한 것만큼 이때 영적 전쟁이 통해 자복으로 나면서 통해 자복하면서 영적 전쟁, 성령 체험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네. 충성만큼요. 그러면 그만큼 내가 믿는 자가 되는 것이죠. 사단이 떠나가니까요. 다가 아니고 믿음만큼 떠나가는 것이죠. 네 번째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요, 그만큼 내가 믿음을 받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요, 기뻐하시면서 어떻게 하느냐? 믿는 자의 표적까지 보여주십니다. 믿는 자는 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 저희가 내리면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등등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뭐냐, 그냥 막 말로 기도하다가 막 이상한 말이 막 나오는 거죠. 방언이죠, 이렇게요. 그럼 이와 같은 표적, 이건 바로 목적은 아니지만서도 이거를 통해서 내 믿음이 확실해지는 것이죠. 했더니 뭡니까? 어, 눈 내가 눈을 뜨네. 아이고 세상에, 어? 확실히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나를 두고서 막 그분이 하시네, 일을 하시네. 네. 또 그러면 내가 귀신이 떠나가야 거품 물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또 아는 거지. 이와 같은 표적이 있다 할 거고 그만큼 믿음이 확실해집니다. 그냥 표적이나 예언은 바로 뭐 귀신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뭡니까? 그거는 그냥 요즘 보면은 그냥 예언만 열심히 잘하고 그냥 어? 표적만 행하는 수단에만 빠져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그건 다 수단이고 목적이 바로 뭡니까? 우리가 믿음 받아 죽은 양 사는 것이 목적이죠. 살아야 지옥 천국 가는 것이니까. 네, 그 다음에 답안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일상 문답 확인하기. 자, 그럼 우리가 뭡니까? 믿음이 얼마나 있는지 또 진짜 내가 믿음이 있는지 우리는 잘 몰라요. 학생들, 학생들이 내가 실력이 얼마가 되는지 잘 모르는 것처럼요. 그래서 뭐 시험 보잖아요. 시험 문제를 통해서 내 실력이 확인되잖아요. 점수로 되면서 이렇게요. 그러면 그걸 자극받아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실력을 쌓는 것이죠. 똑같이 하는 것이 뭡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관심 가운데 문제를 허락하십니다. 문제를요. 문제 공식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더 믿음을 확인하면서 더 큰 믿음 받아서 믿음 받아서 그럼 천국 넉넉히 오니까 네. 이와 같이 문제를 허락하시는 거. 자, 그렇게 하시고 사십구 절 말씀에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네. 이 말씀을 공식에 대입하는데 사실 뭡니까? 우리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늘의 형상 입는다? 관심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관심 없다? 그만큼 믿음이 없는 거지 이게요. 그래서 바로 이 문제가 되는 것인데, 바로 이 문제 첫 번째 누가 허락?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거를 통해서 바로 믿음이 얼마 있는지 확인되는 것이고요. 얼마만큼 내가 하늘에 속한 형상이 되기를 원하는가? 어? 그만큼 내 믿음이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더 문제를 통해서 믿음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이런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 누가 문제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사단이 일으킵니다. 세상의 왕, 지구의 왕, 사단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모든 문제는요. 그래서 뭐 하나님께서 문제를 네, 허락하시면서 사단한테 허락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만주의 주 만의 왕이 되시고, 사단은 뭡니까? 지구의 왕, 세상의 왕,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구는요, 우주 안에서 먼지에 먼지만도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이와 같은 사단을 통해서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사랑하사 바로 신앙 훈련시키고 신앙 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음 받는 영적 철든자가 되기를 원하시면서 천국 넉넉히 와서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럼 해답과 할 일은 뭐냐? 이런 문제에 대한 해답은요, 바로 주님께서 답 되시죠. 예수님께서요. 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바로 뭡니까? 먼저만도 못한 지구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상상도 못합니다. 그렇게 위대하신 우주도 크신 분께서 이 땅에 인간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더 나아가 뭡니까? 우리를 위해서 고난 받으셨어요. 십자가 죽기까지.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이 땅에 오신 것만 해도 측량이 안 되죠. 그 다음에 고난 받으신 거는 감이 잡히잖아요, 이게요. 그분의 사랑은 측량도 상상도 못합니다. 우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도 아직도 잘 몰라요. 그래서 그분께서 답을 오셨는데, 그래서 우리의 질병 때문에 채찍 맞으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 문제 때문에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 때문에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다 이뤘다 선포를 해주시고, 그래 다 이뤘다 부활로 증명까지 해주셨습니다. 부활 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부활이 없다 할 것, 없다 할 것 같으면 다 이뤘다 거짓말 하신 것이죠. 성경 말씀도 다 거짓말하고 예수 믿음 무화과수입이에요. 그런데 바로 예수님은 부활을 하셨어요. 오직 예수님만. 그래서 바로 예수님만의 답 되십니다. 왜냐하면 것 같으면 천국은 생명의 나라, 믿음으로 영이 산 자만이 가는 나라.
아닐 그것은 뭡니까? 영에서 살지 못해서 죽었다 하거든 지옥은 죽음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천국 가는 길에 말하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천국 가는 길이요. 생명이요. 죽은 영 사는 생명이요. 진리 진짜다. 네. 다 비진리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바로 오직 예수님만의 답 되시고요. 그 다음에 할 일이 바로 뭐냐? 바로 그 답을 내가 마음에 모시는 것이죠. 믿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믿음 끝납니다. 그럼 세상 어떤 문제가 있든지 모두 다 이거로 다 해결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세상 어려운 가운데 살면서도 답과 다 믿음 받도록 하시니까요. 쉽고 재미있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죽은 자와 산 자는요, 문제가 있을 때 반응과 관점이 달라요. 그러면 내 죽은 자는 영이 죽어서 사단의 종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산 자는 믿음이 있어서 영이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죠. 그럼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 다른데, 자, 죽은 자는 사단의 종으로서의 문제가 있을 때 뭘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뭐 믿음 듣기 싫은 거죠. 왜? 사단이 괴로우니까. 그러니까 참 불쌍하죠. 문제를 보고 문제를 문제를 봅니다. 그러면서 근심 걱정하면서 사단이 시키는 대로요. 할 게 따로 있잖아요. 하다가 결국은 육신의 생명이 무너지면 사단과 함께 지옥 가서 그 고통 상상을 초월하죠. 무덤 가면 육신이 없어지고 끝나지만서도 영은 뭡니까? 영의 세계는 시간의 무한대가 돼가지고요, 영원합니다. 지옥 고통을 영원히 당하고 끔찍한 고통을요. 그래 짐승은 가지 않는 지옥 간다. 가장 불쌍한 사람 왜 태어났냐? 차라리 짐승으로 태어나든지. 그래서 이와 같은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면서 문제를 문제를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문제를 보는 믿음이 없어 지옥 가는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반해서 산자, 성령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 산자는 뭡니까? 바로 문제가 있으면 먼저 하나님을 인정을 합니다. 네, 문제 공식 따라서요. 그건 되는 것이지, 이게요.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먼저, 아, 문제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네. 두 번째, 아, 사단이로구나. 까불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왜? 사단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러다 뭡니까? 답이 있고요. 그러다 뭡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근데 뭡니까? 하나님 먼저 허락하셨어요. 답은 있는데 믿음이 더 부족하다. 더 많이 받으라고 하셨네. 기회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바로 문제를 산자는 믿음 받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청소하면 청소하면 더 믿음을 받게 되면서 그만큼 천국 넉넉히 갈 수 있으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산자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을 보고 문제를 보지 않고요. 하나님을 보면서 사단 별것도 아니다 이놈. 그러니까 바로 답 되시는 주님, 그리고 더 믿음 많은 기회 삼고 건축을 통으로 삼는다. 그래서 문제까지도 뭡니까? 활용하는 것이죠. 정복하고 지배가 다스리고, 네. 그래서 문제까지도 그냥 감사를 하게 됩니다. 문제가 있을 때도 뭡니까? 기뻐지는 것이죠. 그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분 뜻대로 되는 것이지 이게. 이래서 문제까지도 그냥 감사하며 사는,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의 영광 가운데 살게 되니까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영원한 성공자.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으로 다 우리 모두 다 영원한 성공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